구속사 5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5권 영원한 언약의 약속 내용 중 존귀한 사람의 창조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아가페 사랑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아가페 사랑에 의한 용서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가페 사랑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아가페 사랑으로 타락한 사람을 구속하셨습니다. 그 구속의 절정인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은 일곱 말씀을 하셨는데 그 첫 말씀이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용서의 기도였습니다. 여기서 가라사대란 헬라어 엘레겐으로서 말하다라는 뜻의 헬라어 레고의 미완료형이 되겠습니다. 헬라어에서 미완료형이란 과거로부터의 계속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한 번만 용서의 기도를 드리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용서의 기도를 드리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평소에 가르치신 내용 그대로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 볼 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또 마태복음 18장 21절과 22절 말씀 볼 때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할지니라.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핍박하는 원수를 위해서 계속해서 용서의 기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래서 아가페 사랑에는 원수가 없고 다만 무조건적인 용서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외에 인본적인 사랑도 존재합니다. 가족이나 동족끼리의 사랑인 스토르게 사랑, 친구끼리의 우애적인 사랑인 필레오 사랑, 남녀의 이성적인 사랑인 에로스 사랑. 그러나 그것들은 본질적으로 제 유익만을 구하는 이기적인 생각에 뿌리를 두고 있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자기 필요나 조건이 채워지지 않으면 쉽게 무너져버리고 상대의 마음에 상처와 실망을 안겨주기 쉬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인간의 두뇌로는 도저히 계산할 수 없는 무한하고 완전한 사랑이요, 완전히 용서하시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아가페 사랑은 앞으로 예수님을 배신하는 그 사람들까지도 용서하시고 끝까지 그들을 책임지시는 사랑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 볼 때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창조되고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구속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숨을 쉬고 먹고 입고 마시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는 힘의 근원이면서 죽음에 이른 사람까지도 구원하여 살리는 무궁한 생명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페 사랑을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그 사랑을 마음속 깊이 품고 감사하면서 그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고 몸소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 볼 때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형제를 용서하고 더 이상 원수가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